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신기한 제품이에요. 이게 원래 사람 머리띠에 묶는 건데요. 안에 들어있는 거 이제 이렇게 LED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LED 가지고 한번 반짝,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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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그죠? 정신 하나도 없죠? 이 색깔 너무너무 강해가지고, 야, 이게 거의 한 1m, 한 10m, 뭐 20m 아니라 100m에서도 보여요. 다시 이 장점이 뭐가 있냐면요. 옆에 보시면은 이 코드는 일반 핸드폰 코드로 충전할 수 있고요. 이쪽은 핸드폰이 아니라 배터리가 되는 거예요. 얘가 배터리 겸 배터리도 되고 그 충전도 되는 그 제품입니다. 제가 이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지금 그 굉장히 지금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차도 그 X맥스인데 X맥스도 낄 수 있고요. 또 우리 회원님께서 많이 하신다 그러시면은 이쪽에도 자 이런 저 있죠? 여기다도 껴셔가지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껴가지고 이거 뭐지? 야, 이사님 이거 너무 더듬인데요? 이거 더듬이는 좀 잘라주시지. 더듬이. 일단 요거를 디귿자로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디귿자를 자르신 다음에 이걸 세운 다음에 세워가지고 위로 올릴 수도 있어요. 아니 위에다, 근데 위에 뒤집어지면은 안 되니까 여기다가 디귿자를 잘라가지고요. 이게 들어 올리잖아요. 느낌 오세요? 디귿자를 잘라서 들어온 다음에 이거를 붙이는 거죠. 저기 케이블 타이로.
접어서 이걸로 접어서
케이블 타이로. 예. 안 그러면 디귿자로 되는 케이블 타이식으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케이블 타이가 아니라 이렇게 플라스틱, 강한 플라스틱 넣은 다음에 하는 거죠.
아크레파 같은 걸로 해서.
예. 또 저의 잠깐만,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고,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와, 이거 여러분 진짜 밝아요, 이거요. 밝은 여기다 띠도 띠도 돌아가면 좋겠는데요. 오, 진짜 말도 안 되게 밝아서. 아니면은 요거 있잖아요, 형님. 요거를 90도로 잘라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넣는 거죠, 이렇게.
음,
이렇게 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음.
저 웃기, 뭔데 이거 무슨 뭐, 그 지하에서, <laughs> 지하가 아니라 그 뭐죠? 심해층에서 있는 그런 <laughs> 제품인데요. 심해층에 있는 그 제품? 이거 뭐라고 표현하죠? 괜찮다. 좀 엽기인데요. 띠용, 띠용, 띠용. 하여튼 여러분 이거 어느 차에서 살 수가 있는데, 엑스맥스에다가도 제가 사신 분들한테 하나씩 서비스 드려요. 사실 저희 알씨라이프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서비스로 하나씩 드리고 있거나 아니면 가방도 서비스 드리거나 뭐 말만 잘하면 서비스가 굴러온다는, 예, 그런 그 알씨라이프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 선생님께서 구매하셨으니까요. 이거 하나 가지고 가격은 되게 싸게 드렸으니까요. 가져가세요. 선물. 아니군요. 이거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구나. 어디요? 이렇게인가? 자, 사용하는 방법은 뜯어서 반짝. 진짜 밝죠. 대박. 이거 양면 테이프 뭐냐, 벨크로 써도 돼요. 너무 밝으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한 번 더 누르면 깜빡깜빡. 오케이. 뭐 깜빡, 아, 이게 그렇게 나이트클럽인데 거의. 이 하나는 앞쪽에다 달고, 하나는 앞쪽에 달고 하나는 뒤쪽에 달아도 멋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앞쪽에 이렇게 나오고요. 뒤에는 깜빡깜빡. 오케이? 좀 억지스럽지 않죠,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RC 하면서 LED가 필수예요. LED 있으면 좋죠. 그다음에 붙이는 거야, 이렇게. 아, 이쪽이다. 붙여놨어요. 이게 찍찍이. 보세요. 찍찍이 붙였습니다. 찍찍이. 오케이.
오케이, 마음에 드세요? 오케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요거는 더 멋있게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뺐다가 뜯었다 할 수 있으니까요. 충전기도 되고 하니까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회원님 드릴게요. 자, 짠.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알씨라이프였습니다. 짱입니다요. 짱입니다요. 오케이.